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주식회사 엘에프 계열사의 자사몰 엠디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대기업 계열사에서 근무할 수 있게 된 계기는 학과 교수님이 추천해주신 해외 취업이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졸업과 동시에 중국에 있는 한미래 유한공사라는 주얼리 회사의 디자이너로 취업을 하였고, 이 년 후에 그 경력을 인정받아 미국의 지티지 컬렉션 회사로 스카웃되었습니다. 총 사 년간 해외에서 일을 하면서 그 국가의 다양한 디자인, 문화와 산업을 경험했었고, 한국에 돌아와 한국의 주얼리 디자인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였고 지금 이 자리에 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부산을 대표하는 주얼리 브랜드인 주식회사 디 일공이에서 수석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얼리 디자이너를 꿈꾸며 진학한 신라대학교에서는 다양한 현장 중심의 교육으로 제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디자이너가 될 수 있도록 구성된 여러 전공 과목들은 실제 현장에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으며, 특히 학과에서 배운 실력을 바탕으로 국제 주얼리 공모전 렌더링 부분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영광도 얻었습니다. 막연한 주얼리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는 목표가 제게 현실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신라대학교에서 많은 학생들을 위해 노력하시는 우수한 교수님들과 체계적인 커리큘럼, 그리고 이러한 것들로 이룰 수 있었던 공모전 대상 수상이라는 경험이 제게는 큰 자신감이 되었고, 제가 주얼리 디자이너로 성장할 수 있는 자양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하나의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자산이 되고 여러분의 실력이 되어 자신이 원하던 목표를 위해 나아가는 원동력이 되어줄 거라고 자신합니다.
특히 해외에서 근무한 제 경험은 지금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제 자산이 되었고, 저는 해외 취업이 강한 신라대학교 주얼리 디자인 전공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위해 해외 취업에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